어.
짠준아, 할머니 집 근방에 있는 어, 가다가 이게 애기 고양이 같은데 어머, 무서워서 도망간다. 내가 조금만 움직여도 새끼 고양인데.
왜 하악했다.
웅이 니는 왜 또 하악하노? 웅아, 웅아, 웅아 하악하지 마. 웅이야 어디 갔노? 빠빠 뭐 이리 와. 빠빠 뭐 웅이야 이리 와. 겁내하지 말고 와. 빠빠 뭐 배고프다. 응? 빠빠 먹어. 에휴, 우리가 가야 되겠다. 가자. 웅이야 하악하면 안 돼. 안녕. 빠빠 먹어 가자.
웅이 꿀꿀인지 엄마.
빠빠 먹어. 웅이야. 어, 나왔어. 웅이야 빠빠 먹. 빠빠 먹으세요. 옳지 옳지 옳지.
웅이 빠빠무.
옳지 옳지 빠빠 먹. 배가 인가 고팠는갑다 시게. 아유. 옳지요. 빠빠 먹어.
귀여워.
아유, 애기 왜 눈 꼽아고 막 끼가 꽁망이더라.